자, 자, 육의 육 번, 육의 육 번은 바로 보니까 얘는 아, 삼승 공식이네. A의 삼승 플러스 B의 삼승은 변형도 있고 인수분해도 있죠. 인수분해는 A 플러스 B의 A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의 삼승이고, 그 다음에 A 삼승 마이너스 B의 삼승이라고 하면 얘는 A 마이너스 B의 A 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D의 거의 제곱, 제곱 왜 삼승이랬냐? 제곱이지? 이렇게. 자, 그러면 얘 바로 보니까 오, 맞네. 요거 이 엑스의 전체 삼승이고 얘는 삼 와이의 전체 삼승이네. 인수분해 주세요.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에다가 앞에 거 제곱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야. 마이너스 앞에 거 뒤에 거 해주니까 육 엑스와이 플러스 뒤에 거 제곱 구 와이의 제곱. 이렇게 공식 못 외운 사람은 안 못합니다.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. 아, 얘는 x제곱을 삼승한 거지. 마이너스 y제곱을 삼승한 거네. 그러니까 삼승 공식에 의해서 얘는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해주고 나서 그 다음 앞에 거 제곱 x의 사승 더하기 앞에 거 뒤에 거 x제곱 y제곱 플러스 뒤에 거 제곱 y의 사승. 빙고 끝. 인수분해. 세 번째. 그 다음 그 다음은 잘 보니까 어? 네 개인데 앞에 거 삼승이고 끝에 거는 어, 또 이 와이의 전체 삼승이네. 아, 그러면 삼승 공식이란 거 빨리 눈치채겠죠. 그러니까 가운데는 삼 곱하기 앞에 거 x의 제곱에다가 뒤에 거 이 와이. 그럼 맞네. 딱 맞네. 떨어졌네. 그지? 어, 그 다음에 할 필요도 없지. 삼하고 앞에 거 그대로에다가 뒤에 거 제곱이지. 이 와이의 제곱. 그러니까 사 와이의 제곱 해주니까 십이. 아, 얘는 그러면 x 플러스 이 와이를 전체 삼승인 거다. 이렇게. 공식. 완전히 공식이지. 이런 공식들이 네 개 안 되면 못 푸는 거야. 그 다음 사 번. 사 번 보니까 오, 오, 오 하고 얘, 얘, 얘니까 아, 이거는 이 공식이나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에 플러스 이 에이비 이 비씨 이 씨에이 공식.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전체 제곱한 거구나. 단지 에이비씨가 뭐가 되냐면 x제곱을 제곱한 거지. 그러니까 얘도 y제곱이고 얘도 z제곱이니까 답은 x의 제곱, y의 제곱, z의 제곱을 전체 제곱. 세 개짜리 완전 제곱식이다. 끝.